안녕하세요. 해산 폭발을 주제로 금요일에 과학터치 도입 강연을 하게 된 대전문지중학교 교사 김민아입니다. 여러분들 이렇게 만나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. 그런데 너무 아쉬운 거는 이렇게 직접 대면을 하는 게 아니라 영상을 통해서 이렇게 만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뭐 표정이라든지 이런 인사하는 모습이라든지 이런 거는 좀 볼 수가 없어서 너무 아쉬운데요. 어쨌든 우리가 이제 직접 이렇게 대면해서 실험하는 날을 소망을 해보면서 오늘 좀 실험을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. 오늘 실험을 잠깐 이제 소개를 하면은 여러분들 이런 좀 생각을 하면서 실험을 좀 구상을 해봤거든요. 여러분들이 좀 흥미를 좀 느끼면서도 실생활에서 쉽게 구할 수도 있고 그러면서도 과학 원리도 배울 수 있는 그런 이제 실험을 좀 준비를 했어요. 자, 여러분들 이 사진이 뭘까요? 뭐 대답을 영상 속에서 할 것 같은데 화산 폭발이요 막 이렇게 할 것 같아요. 근데 왜 바다 위에 있죠? 근데 최근에 이제 통가 지역에서 그 이제 해저죠. 해저에서 화산 폭발이 일어났다고 하는 기사를 좀 접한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. 좀 관심이 많은 친구들은 그런 기사를 또 접하고 거기에 있는 주민들이 많이 이제 피해를 보고 있는 거에 좀 안타까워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은데, 요거는 지금 이제 바다 위에 있는 이제 섬에서 지금 이제 폭파하고 있는데, 사실은 바다 밑에도 그 산 구조가 있죠. 그럼 거기에서 사실은 폭발을 한 거예요. 통가 화산 폭발은. 자, 근데 이 통가 화산 폭발을 플라스틱 병 안에서 재현할 수 있다. 이렇게 뭐 이렇게 선생님이 이제 느낌표 이렇게 걸어놨는데, 과연 그럴 수 있을까요? 이런 이제 질문에 아마 이제 어떤 친구들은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. 오늘 좀 실험은 뭔가 화산 폭발과 관련된 뭐 실험이라거나 아니면 원리를 배우는 실험이 아닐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안타깝지만 이것은 오늘 이제 할 실험은 그 화산 폭발과 관련된 실험은 좀 아니고요. 근데 모습이 마치 이런 화산 폭발처럼 이렇게 바다 밑에서 막 올라오는 모습이 이렇게 관찰이 돼서 제목을 해산 폭발 이렇게 해서 정해본 거예요. 잠깐 오늘 해야 될 그 실험 요 완성된 거를 조금 보여줄게요. 그냥 이제 계속 보면 신선도가 좀 떨어지는데 뭔가 이렇게 그 밑에 이제 용암, 이게 뭐 용암처럼 보이죠? 마그마처럼 보이죠? 이런 것들이 이제 올라오고 있는데, 자, 요렇게 이제 모습 자체가 마치 이제 해저에서 화산이 폭발한 모습처럼 보인다라고 해서 그 제목을 이렇게 붙여봤고요. 사실 오늘 이제 학습 같이 우리가 공부할 내용은 화학 반응이에요. 사실은 화학 반응인데 굉장히 유용한, 유익한 화학 반응이라고 할 수 있어서 이제 화학 반응의 그 원리도 살펴보면서 이제 실험 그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주고 그리고 같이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우리가 같이 할 실험의 그 과학 원리를 지금부터 좀 간단하게 살펴보려고 하는데요. 그 화학 반응이 바로 탄산수소 나트륨과 산성 용액과의 만남이에요. 그래서 이 두 가지 물질이 만나게 되면은 기체가 발생하는데요. 이게 마치 해저에서 폭발하는 화산의 모양을 연상시킨다라고 해서 이게 일명 라바 램프라고도 불러요. 근데 이게 특히 이 병 아래에다가 이렇게 뭐 핸드폰 불빛이라든지 이런 거를 이렇게 비추게 되면은 마치 굉장히 이게 붉게 보이거든요. 붉게 보이면서 그 밑바닥에서 해저 밑바닥 마치 그게 마그마처럼 보이고 이것이 이렇게 올라오면서 화산이 폭발하는 그런 모습하고 비슷해서 그 라바 램프라고 불리고 이런 명칭으로 오히려 더 잘 알려져 있는 실험인 것 같아요. 자, 이 실험은 아세트산 용액, 여러분들 잘 알 거예요. 아세트산 용액은 중학교 2학년 때 혼합물에 분리해서 여기 이제 혼합물, 식초가 혼합물이다라는 부분이 언급이 되면서 아세트산하고 물의 혼합물이다 이렇게 하면서 아세트산 배웠을 거예요. 그래서 아세트산 용액과 그리고 탄산수소 나트륨, 이 탄산수소 나트륨은 이게 여러분들 그 가정에도 있을 수도 있어요. 집에도. 그러니까 빵을 만들 때 그 빵 부풀게 하기 위해서 베이킹 파우더 쓰잖아요. 바로 그 베이킹 파우더의 주 원료가 돼요. 그래서 이 두 가지 물질을 반응을 시키게 되면은 바로 아세트산 나트륨과 물과 이산화탄소가 발생을 하죠. 그래서 여기서 좀 중요한 거는 사실 이산화탄소가 발생한다는 건데, 여기 또 좀 여러분들이 이제 특히 중학교 3학년 친구들은 좀 눈여겨볼 것이 그 아세트산 나트륨이라고 하는 물질이 있어요. 요거는 여러분들 그 혹시 똑딱이 손난로 알지 모르겠는데 그 똑딱이 손난로가 바로 요게 원료로 해가지고 만들어요. 그래서 이 똑딱이 손난로도 사실 이제 뭐 3학년에 여러분 발열 반응의 원리라고 해서 이렇게 공부를 하게 되는 부분이 나오는데 좀 알아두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아세트산 나트륨도. 자, 요런 어떤 화학 반응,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유용한 화학 반응식이 이 실험에 숨어 있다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요 원리를 가지고 우리가 실험을 좀 할 건데요. 좀 그 실험 과정을 조금 이렇게 좀 자세하게 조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지금 사진으로 제시되어 있는 것이 오늘 이제 실험을 할 내용인데, 요거는 그 색소를 이제 섞은 붉은 아세트산 용액이에요. 그 아세트산 용액이 그 탄산수소 나트륨하고 반응을 해서 이산화탄소가 발생을 하는데요. 요게 이제 얘를 이제 떨어뜨리게 되면은 요 바닥쯤에서 반응이 일어나게 돼요. 그러면은 이게 이산화탄소가 발생을 하게 되고요. 당연히 이산화탄소는 기체니까 밀도가 뭐 오일보다는 훨씬 작죠. 그래서 얘가 떠오르게 되는데, 근데 기포만 떠오르는 게 아니라 얘하고 같이 얘가 원래는 이제 붉은 그 아세트산 용액이 반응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주변에 이제 기포가 생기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. 그러면은 얘는 그 덩어리 자체가 이산화탄소 기체에 이제 둘러싸이게 되겠죠. 둘러싸이게 되니까 원래는 좀 원체 이게 여러분들 표현대로 무거운데, 근데 얘가 이제 기포로 둘러싸이게 되니까 점점 점점 서서히 떠오르게 되는 이제 현상을 관찰을 할 수가 있겠죠. 자, 그리고 이 떠오른 붉은 아세트산 용액이 그 이산화탄소 요가 얘 기포가 이제 이게 오일이니까 수면이라고 할 수는 없겠네요. 요 이제 표면까지 올라오게 되면은 요 이산화탄소 기포는 이제 공기하고 만나게 돼서 기포가 터지게 되겠고요. 그러면은 이게 이제 기체가 사라지게 되니까 아까 오일에 비해서 원래 이게 붉은 아세트산 용액이 원래 밀도 자체가 더 커요. 그래서 얘가 밀도가 크게 되면서 점점 점점 다시 아래로 내려오게 되고요. 그 아래로, 이거는 이제 그림으로 좀 설명을 할게요. 그럼 그림으로 보면, 삽화로 보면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이해가 낫지 않을까 싶어서 자, 화면을 좀 바꿨는데, 자, 이렇게 이제 내려오게 되면서 다시 요 아세트산 덩어리가 요 그 하얀색 지금 탄산수 나트륨하고 다시 반응을 하게 돼요. 그럼 반응을 하게 되면 또 기포가 생기게 되겠죠. 이산화탄소 기포가 생기면서 또 밀도가 작아지게 되면서 올라가고 또 내려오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이 반응들이 어쩌면은 여기에 이제 밑에 깔려 있는 그 탄산수소 나트륨이 완전히 이제 반응하기 전까지는 이런 반응들이 이제 반복이 되겠죠. 어쨌든. 그리고 또 붉은 액체 방울을 뭐 지속적으로 넣어줘야지 사실은 이 지속적으로 볼 수 있겠고요. 뭐 이렇게 당연히 반응이 끝나면은 이게 이제 밑으로 가라앉아 있겠죠. 붉은색 이제 그 꿀렁꿀렁한 그런 액체들이 이렇게 가라앉아 있는 형태인데, 자, 이런 실험을 우리가 이제 앞으로 해볼 거고요. 자, 요 밑에 하단에 보면은 뭔가 지금 뭐 이렇게 알파벳으로 막 복잡하게 써 있는 것을 지금 보고 있을 텐데요. 이게 좀 뭐 중학교 뭐 지금 요즘에는 뭐 여기 뭔지 대충 아는 학생들도 책을 많이 이제 본 친구들은 알 텐데, 요게 바로 중학교 3학년에서 공부하는 그 화학 반응식이에요. 그래서 여기 뭐 CH3COOH 요게 바로 아세트산이고요. 그 다음에 NaHCO3라고 돼 있죠. 요거는 바로 탄산수소 나트륨이에요. 이게 반응을 해서 요렇게 아세트산 나트륨과 그러니까 물과 CO2, 여기서 뭐 H2O나 아마 CO2는 여러분들 뭐 초등학생들도 좀 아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요런 어떤 반응식을 한번 제시를 좀 해봤어요. 그러면 지금부터 그 해산폭발, 일명 라바램프라고 이 불리는 이 실험을 위해서 그 재료를 먼저 살펴보고요. 그럼 함께 우리 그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살펴본 그 탄산수소 나트륨과 아세트산과의 반응을 우리가 활용해서 이제 해산폭발, 그 일명 라바램프라고 하는 그 실험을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선생님이 만들어 본 이게 모습인데요. 지금은 뭐 여러분들 이게 뭔가 요 밑에 지금 붉은색 어떤 액체가 꿀렁꿀렁 거리고 있죠. 근데 지금 잠깐 이제 보여주면은 어떤 거를 우리가 해볼 거냐면은, 지금 이렇게 떨어뜨리면은 뭔가가 이렇게 꿀렁꿀렁한 게 지금 내려가고 있고요. 근데 요게 지금 선생님이 이제 조금 이제 반응이 지금 많이 나타나진 않아요. 많이 반응이 된 좀 상황인데, 요거는 지금 이제 첫 번째 만들어진 것이고, 요거는 또 두 번째 만들어진 건데, 지금 이제 그 올라가고 있는 게 조금 보여요. 이게 더 오래됐고요. 지금 요거는 만든 지 한 몇 시간 전에 만들어 본 작품이에요. 근데 차이가 있다면은 여기 이제 반짝이를 넣고 안 넣고의 차이인데, 이따가 이제 여러분들이 좀 선택하라고 하기 위해서 잠깐 이제 보여주었어요. 그러면 이제 만들기 정말 간단하니까 우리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재료를 좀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. 재료로는 여기 보다시피 오일이 있어요. 오일이 있고, 그리고 주 재료부터 먼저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. 오일이 있고, 여기 탄산수소 나트륨이 이렇게 있어요. 그리고 요거는 지금 아세트산이에요. 자, 그리고 요거는 지금 색소고요. 그다음에 이렇게 빈병, 플라스틱병, 뭐 이렇게 비커, 그리고 이거는 이제 여기다가 이제 스포이드를 놓기 위해서 이제 했고요. 요건 선생님이 일단 만들어 본 거, 아까 여기다가 보여주기 위해서 이제 미리 만들어 본 거고요. 요거는 이제 반짝이에요. 그러니까 장식용이라고 할 수 있겠죠.
자, 그러면은 첫 번째는 요 이제 아세트산 같은 경우에는 그 집에서 가정에서 이제 식초, 그러니까 우리가 그 식초는 아세트산하고 물의 혼합물이죠. 그리고 요 오일도 쉽게 구할 수가 있고요. 탄산수소 나트륨은 바로 여러분들 빵 만들 때 쓰는 베이킹 파우더 그 재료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사실 이거는 지금 키트로다가 지금 선생님이 이제 여러분들에게 보여주지만 여러분들이 원한다면은 사실 가정에서 있는 이런 손쉬운 재료들을 활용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자, 먼저 요 이제 컵을 준비를 좀 할 거고요. 이제 요거는 잠깐 좀 치울게요. 잘 보이기 위해서 재료를 조금 치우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준비를 해야 될 거는 지금 아세트산 나트륨, 아세트산이죠. 아세트산하고 지금 컵을 준비를 해주고요. 요거를 굉장히 쉬워요. 그냥 부어주기만 하면 돼요. 자, 이렇게 부어주고요. 자, 그리고 여기에 이제 요거를 이제 가지고 올게요. 요게 이제 색소인데요. 그 전에 여러분들 끼지 않아도 되는데 없다면은 뭐 굳이 필요는 없지만 이제 손에 색소가 이제 묻을 수 있어서 잠깐 요거를 낄게요. 자, 요렇게 낀 다음에 이제 준비된 색소를 이렇게 열면은 아마 이게 묻지가 않을 거예요. 자, 그리고 요 스포이드를 이용해서 요렇게 적당량을 이제 스포이드로 해서 여기다가 넣어줍니다. 이렇게 조금 이제 많이 만들어야 되니까 조금 이렇게 적당량 놓아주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요 나무 스틱으로 이렇게 잠깐 저어주는 거예요. 잘 섞일 수 있도록 이렇게 저어주면은 재료 하나는 일단 완성을 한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만들 것은 요건데요. 이제 요 플라스틱 병이 필요하고 여기에 탄산수 나트륨인데 조금 이게 탄산수 나트륨 봉지 요거를 이제 뜯어야겠죠. 이렇게 뜯은 다음에 잘 뜯어지게 이렇게 뜯어서 요거를 다 과감하게 여기다가 다 넣어주시면 돼요. 그 흘리지 않도록, 뭐 흘려도 뭐라고 하는 사람 없겠지만, 자, 이렇게 흘리지 않도록 최대한 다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잘 이렇게 해서 넣어주는, 좀 톡톡톡톡 쳐서 이렇게 탄산수소 나트륨이 요 플라스틱 병에 잘 깔릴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면 되겠고요. 여기에다가 이제 요 준비된 오일 있죠? 요 오일을 요 플라스틱 병에 한 3분의 2 정도 이렇게 부어주면은 돼요. 이렇게 이제 부어주면 되고, 요건 장갑을 끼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.
조심만 하면은 이렇게 뭐 흘리지는 않을 것 같아서 이렇게 잡고 이렇게 3분의 2에서 조금 더 넣어줘도 상관은 없는데요. 이렇게 이제 오일을 이제 넣었으면은 거의 준비 완료예요. 이렇게 굉장히 간단해요, 실험은. 그럼 이 상황에서 준비한 이 붉은색 아세트산을 이제 집어 넣어 줄 건데요. 두세 방울 정도 한번 떨어뜨려 보고 이렇게 관찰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잘 화면에 잡힐 수 있도록 한번 이렇게 그리고 요 평평한 곳에 놓은 다음에 얘를 떨어뜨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이렇게 떨어지면 이게 이제 처음에는 위에 있지만 이렇게 가라앉는 모습이 관찰이 될 거예요. 그리고 이게 이렇게 섞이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동그랗게 마치 그 바닷속에서 그 용암이 이렇게 꿀렁꿀렁 올라오는 것처럼 이렇게 가라앉는 것처럼 이렇게 처음에는 가라앉아요. 이렇게 가라앉는 모습이 관찰이 되겠죠. 그래서 많이 떨어뜨려도 좋을 것 같아요. 두세 방울 뭐 떨어뜨려 보고 조금 더 떨어뜨리고 싶다 이렇게 하면은 자, 떨어뜨리면 더 될 것 같아요. 자, 요 정도 하고 한번 관찰을 좀 해볼게요, 이제. 자, 그러면은 지금 좀 잡힐 거예요. 여러분들 보일 건데 처음에는 이렇게 바닥에 가라앉아 있었던 것이 조금 들어볼까요? 이렇게 이제 선생님 좀 들어볼게요. 그리고 뚜껑을 이렇게 좀 닫아볼게요. 자, 처음에는 이렇게 가라앉아 있었던 것이 지금 자세히 관찰을 하면 여러분들도 실험을 하면은 관찰이 가능할 거예요. 여기 이제 이렇게 동그랗게 그 가라앉아 있는 붉은색 그 방울에서 기포가 이렇게 올라오는 게 관찰이 될 거예요. 마치 이게 화산, 그 해저 화산에서 막 이렇게 올라오는 것처럼 수증기가 올라오는 것처럼 이렇게 관찰이 될 거고요. 그리고 일부는 이렇게 동그란 이런 이 색소죠. 이 아세트산이 이제 요거까지도 막 올라오는 게 관찰이 지금 되고 있어요. 자, 요거는 지금 앞에서 원리에서 설명을 좀 한 것처럼 지금 이산화탄소가 발생을 한 것이죠. 두 개 이제 탄산수 나트륨하고 아세트산이 반응해서 이산화탄소가 지금 발생을 하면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요. 그 이산화탄소에 의해서 이제 밀도가 작아진 붉은색 아세트산 요 덩어리들이 지금 올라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올라와 있다가 지금 이제 조금 여기 어떤 거는 지금 이제 가라앉고 있잖아요. 가라앉고 있는데 요거는 바로 이제 요 이산화탄소 기체는 빠져나오는 거죠. 오일에서 이제 빠져나오고 다시 얘는 이제 기체가 없으니까 다시 이제 밀도가 이제 커지게 되면서 오일보다는 커지게 되면서 지금 가라앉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지금 관찰하고 그 실험을 하면 여러분들도 관찰을 할 수 있을 거예요. 이런 식으로 그 무드등 있죠? 그 밤에 요거를 무드등으로 활용할 수도 있는데, 자, 그 조명 손전등을 이용해도 되는데 여러분들이 쉽게 구할 수 있는 거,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, 없으면 정말 불안한 그 핸드폰 있죠? 그 핸드폰, 그 스마트폰을 그 활용을 해서 이 무드등 분위기를 연출을 할 수 있는데, 자, 핸드폰을 좀 준비를 해볼게요, 선생님이. 자, 여기 옆에 이제 이렇게 이제 불이 들어와 있는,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핸드폰에 조명 기능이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핸드폰을 이렇게 켠 다음에 요 핸드폰에 이렇게 갖다 대면은 좀 분위기가 좀 뭔가 좀 달라진 것처럼 보이죠? 이게 떨어지지 않아야 되는데, 자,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 붉은색 부분들이 빛하고 조화를 이루면서 뭔가 이렇게 램프등, 무드등, 무드죠? 무드등. 요런 이제 분위기를 낼 수도 있고, 이 기포가 올라가면서 뭔가 조금 환상적인 그 분위기를 여러분들이 만끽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요렇게 조명을 좀 활용을 해서 여러분이 이게 간단하지만 굉장히 간단한 실험이지만 과학 원리도 여러분들이 알 수 있고, 또 재미있는 좀 실험도 할 수 있고, 이렇게 핸드폰을 이용해서 분위기도 연출할 수 있는 이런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 좀 실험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지금까지 이렇게 분위기를 낼 수 있는 우리가 일명 라바램프라고 하는 해산 폭발 그 실험을 살펴봤어요. 이 실험을 통해서 굉장히 간단한 재료와 방법으로 우리가 과학 원리를, 아주 중요한 과학 원리를 살펴볼 수 있었던 이게 굉장히 유익한 실험이라고 생각이 돼서 여러분들에게 특별히 소개를 했고요. 올해도 아쉽지만 코로나19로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그 실험을 함께 했는데요. 내년에는, 그러니까 다음 기회에는 여러분들하고 꼭 얼굴 이렇게 맞대고 이제 꼭 이렇게 실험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좀 소망을 해보면서, 자, 이상 마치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다음에 만나요.